우리나라에서는 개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지금 서울에만 해도 뭐 경동시장, 중앙시장, 뭐 성남의 모란시장 등등 어, 이 시내 한복판에서 개들이 뭐 잔인하게 죽고 있습니다. 저희 동물자유연대는 이번 중복을 맞이해서 그 개 식용을 이제는 근절했으면 한, 하고 이 자리에 나오게 됐는데요. 많은 분들께서, 시민분들께서 개 식용 근절을 기원하시면서 저희 캠페인에 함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, 저희가 알아서. 개 농장에서 식용으로 길러지는 개와 저희가 집에서 키우는 작고 귀여운 반려견들과 다르지가 않습니다. 모든 개들은 똑같습니다. 어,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자 저희 동물자유연대는 개농장 멍멍이들을 어, 꽃게로 만들어주세요란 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예쁜 조화를 그 개 모양 실루엣에 붙여주시면 그 저희가 그 시원한 물과 그리고 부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시민분들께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